그건 더 맞았다.
약이 빨리 치고 조금 더 맞고 하니까,
더 맞았다. 여기가 딱 좋다.
그렇구나.
아이고, 작은 날씨가 그런데 보충은 안 됐더라. 그래서 난 어디 한번 해본다 했는데. 근데 뭐, 요런 가지 처음 하잖아. 요, 뭐, 요마침 요거 이러면, 그죠?
<laughs> 예, 예. 그건 그래요.
그러니까 더 해야 되지.
근데,
우리 어딨네, 이거, 뭐.
지금 봐가면, 일로는 약차가 한 번씩 더 맞은 자리 아닙니까? 그지?
그렇지, 여기 감이 때리고, 이쪽 고래 때리고 그랬어.
저 안쪽은 조금 나은가요?
조금 나은 데는 좀 나은 데가 있어.
보통 한 번 짝차 한 번 가면서 맞은 자리도 있을 거 아닙니까? 요런 데는 뭐, 보통 한 번 지나가면 맞았을까, 이가?
그런 데는 볼이 나온단 말이야, 약차가.
예, 예.
볼이 나오면 한 번 더 맞았다, 그래.
예. 한 번 맞았을까, 이가?
그건 한 번 더 맞았다. 요런 데는 한 번 맞은. 한 번 맞아도 용꼴이가 하나도 없던데, 이거는, 뭐, 꼭 필 때 이거 마차가 쳤구만. 이거 한 개도 없어지. 이거 없잖아, 이거. 한 개도 없잖아.
그래. 제가 볼 땐 결실 안 좋아가 하는 부분이 커요.
밭에 원골은 없는 것디만 이제 좀 나오고 또 그거는 또. 작년에 또 억대 달리 이쁘디, 뭐, 자체 쳤고, 올해 또 한번.